한 권으로 끝내는 중학영문법 마스터, 저는 이정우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팔십구 강이고요. 컨셉 팔십구 번입니다. 가정법을 직설법으로 전환하기라고 나왔네요. 객관식이든 서술형이든 단골로 출제됩니다. 따라서 개념을 명확하게 잡고 가정법을 직설법으로, 직설법을 가정법으로 바꾸실 수 있어야 돼요. 직설법이란 게 뭘까요? 직설법은요, 있는 사실을 그대로 표현하는 문장의 형태를 말합니다. 가정법은요, 이 가정법은 있는 사실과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는 문장의 형태를 말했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이야기를 했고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과 반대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사실과 반대되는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를 전달하는 문장의 형태로 전환하라, 이렇게 이해하시고 출발하면 되겠죠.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 완료로 나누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정법 과거를 직설법으로 바꾸기. 사실은요, 가정법 문장을 보시고 실제 의미를 파악한 다음에 직설법으로 자연스럽게 바꿔주시면 되는데, 아직 그럴 만한 실력이 안 되신다면 여기에 있는 내용을 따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이 내용이요, 특별한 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에 해오셨던 내용들이 이렇게 설명이 좀 풀어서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한번 볼게, 보겠습니다. 자, 가정법 과거는 형태가 과거일 뿐 실제 의미는 현재 사실의 반대입니다. 이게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가 돼요. 별표를 좀 쳐두시죠. 다시 갑니다. 가정법 과거는 동사의 형태가 과거일 뿐 실제 의미는 현재 사실의 반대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실 그대로를 말하는 직설법으로 바꿀 때는요, 동사의 시제를 현재 시제로 바꿔주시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동사의 모양이 긍정이라면 부정으로, 부정이라면 긍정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왜? 현재 사실의 반대니까 현재로 바꿔주고 긍정, 부정, 부정, 긍정을 역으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예문을 통해서 볼게요. If I had more time, I could travel more often. If가 있고요. 주어 다음에 동사의 모양을 보니까 과거 시제, 다시 주어 동사에서 could travel이 있으니까 명확하게 가정법 과거가 되겠죠. 해석 좀 해볼까요? 만약에 제가 시간이 좀 더 있다면 제가 좀 더 자주 여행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가정법 과거니까 실제 의미는 현재예요. 그래서 현재처럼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면 얘 실제 의미를 파악을 해보면 제가 지금 보다 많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자주 여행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인 거죠. 이런 실제 상황을 반대로 가정하는 문장의 형태로 이렇게 제시가 되었을 뿐입니다. 얘를 실제로 바꿔본다면 절차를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먼저 had 과거는 현재 시로 바꿔준대요. 그러면 have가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could travel이니까 can travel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겁니다. 긍정을 부정으로, 부정을 긍정으로 바꾸라고 했네요. 근데 보다 둘 다 보니까 둘 다 긍정입니다. 그럼 얘도 부정으로, 얘도 부정으로 바꿔주시면 되잖아요. 얘는 일반 동사 have입니다. 얘를 부정할 때는 앞에다가 don't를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조동사 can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 뒤에다가 not을 붙여서 can't나 cannot으로 바꿔주시면 되겠네요. 보겠습니다. As I don't have more time, I can't travel more often. 여기에 as가 왜 붙었는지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요. 동사의 모양을 보니까 현재이면서 부정으로, 역시 마찬가지로 현재이면서 부정으로 바뀌어 있죠. 왜? 얘가 과거이면서 긍정이니까 현재이면서 부정으로 바꿔준 거고요. 얘도 과거이면서 긍정이니까 현재이면서 부정으로 이렇게 바꿔준 겁니다. 됐을까요? 다시 의미로 가면 제가 보다 많은 시간이 있다면 좀 더 자주 여행할 수 있을 텐데, 그 얘기는 지금 보다 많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자주 여행할 수 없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가정법 문장을 직설법으로 바꿀 때는요. 여기에는 if가 as, 즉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접속사 as로 바뀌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물론 같은 의미의 because나 since를 써도 되긴 하는데 as로 써주는 것이 깔끔하게 아주 짧게 잘 떨어져요. 괜찮을까요? 제가 보다 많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자주 여행할 수 없습니다. 얘는 한 가지가 더 가능합니다. 이렇게요. I don't have more time, so I can travel more often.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요. 이 as라는 접속사 말고 그 뒤에 주절 부분에다가 so를 이렇게 붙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정법으로 가정법을 직설법으로 바꿀 때는 if를 as라는 접속사로 바꿔주시거나 아니면 if를 삭제하고 그 뒤에 있는 주절 앞에다가 so를 붙이시면 해결이 가능하다. 단 동사의 모양을 잘 한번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게 가정법 과거를 직설법으로 전환하는 거였어요. 가정법 과거 완료도요, 마찬가지 패턴입니다. 보겠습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를 직설법으로 바꾸기. 가정법 과거 완료는 형태가, 즉 동사의 형태가 과거 완료일 뿐 실제 의미는 과거 사실의 반대입니다. 역시 이게 또 포인트가 되겠죠. 따라서 사실 그대로를 말하는 직설법으로 바꿀 때는요. 동사의 시제를 과거 시제로 바꿔요. 왜? 과거 사실의 반대니까요. 역시 과거 사실의 반대기 때문에 동사의 모양이 긍정이라면 부정으로, 부정이라면 긍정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절차가 매우 비슷하지요. 예문 보겠습니다. If he had practiced more, he could pass, he could have passed the audition 이라고 나왔어요. If로 시작하고 있고요. 주어 있고 동사의 모양을 보니까 과거 완료로 나와 있네요. 그리고 그 뒤에 주어 나와 있고 동사의 모양이 could have passed입니다. 명확하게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되겠죠. 맞나요? 실제 의미는요. 만약, 아, 그 일단 해석을 좀 해볼게요. 만약에 그가 좀 더 연습을 했다면, 과거로 해석하는 거죠. 그가 오디션에 통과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럼 실제 의미는요. 그가 과거에 좀 더 연습을 했나요? 안 했죠. 그래서 오디션에 통과했나요? 못한 거지요. 이런 겁니다. 절차를 따라서 또 한번 해볼게요. 얘가 과거 완료니까 시제 뭘로 바꾼다고요? 과거로 바꾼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practiced가 되겠죠. 이렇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could 쓰시고 pass 동사 원형 쓰시면 과거 형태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둘 다 보니까 긍정의 형태니까 둘 다 부정으로 바꿔줘야겠죠. 일반 동사의 과거형이니까 그 앞에 didn't를 붙이고 얘를 원형의 형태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could pass니까 조동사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not을 붙여서 couldn't pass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문장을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살짝 지우고 가야겠네요. As he didn't practice more, he couldn't pass the audition. If 접속사가 as로 바뀌었습니다. 그가 좀 더 연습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오디션에 통과할 수 없었답니다. 과거 완료 긍정이라서 과거 부정으로 바뀐 거고요. 역시 과거 완료 긍정이라서 과거 부정으로 바뀐 겁니다. 요 포인트를 잘 잡으신다면 헷갈리지 않고 바꾸실 수 있을 거예요. 이 as 대신에 이번엔 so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didn't practice more, so he couldn't pass the audition. 괜찮을까요? 할만 할 겁니다. 가정법을 직설법으로 바꾸는 거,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라는 거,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라는 요 포인트 잘 챙기고 연습 문제 풀겠습니다.
자, A번 문제부터 봅니다. 두 문장이 같은 뜻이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라고 나왔네요. 자, 일 번을 보니까 If I had wings, I could fly to you 라고 나왔어요. If로 시작하는 문장인데요. 그 뒤에 동사를 봤더니 과거 형태고요. 다시 주어, 동사, 주절 구조에서 여기에도 과거 형태로 나와 있네요. 그렇다면 가정법 과거가 되겠죠. 실제 의미는 현재입니다. 일단 해석해 볼게요. 만약에 제가 날개가 있다면 제가 당신에게 날아갈 수 있을 텐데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얘를 직설법으로 바꿔본다면 제가 지금 날개가 없기 때문에 당신에게 날아갈 수 없습니다. 이런 문장이 될 겁니다. 이해가 바로 된다면 그대로 영어로 옮겨주시면 되는데 잘 안 되면 방금 가르쳐드린 방법을 적용하셔야겠죠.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니까 두 동사의 시제를 모두 현재로 바꿔주시고요. 긍정이라면 부정으로, 부정이라면 긍정으로 가시는 거예요. 얘가 모두 과거 형태니까 현재로 바꿔주시고 둘 다 긍정이네요. 그럼 둘 다 부정으로 가셔야겠죠. 그러면 had는 현재 형태로 쓰되 얘를 부정해야 되니까 얘 일반 동사의 현재형이죠. 그러면 부정을 할 때 don't나 doesn't가 필요한데 앞에 주어가 I니까 얘는 don't를 쓰시고 남아있는 wings를 쓰시면 깔끔하게 떨어지고요. 얘는 could가 can으로 바뀌고 부정의 형태니까 can't가 되면 되겠네요. 따라서 can't fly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잘 쓸게요. 이렇게요. If가 as로 바뀐 거 이것까지도 알고 계셔야 가정법을 직설법으로 통으로 바꾸라고 하더라도 적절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의미는요. 제가 날개가 없기 때문에 당신에게 날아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좋습니다. 이 번 갈게요. If you had come earlier, you could have met the boss. 여기에 또 역시 마찬가지로 if로 시작하고 있고요. 동사의 모양을 보니까 과거 완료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나서 다시 주어 동사 부분에서 could have met 이라고 나왔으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가 확실하네요. 실제 의미는 과거입니다. 그래서 과거처럼 해석을 할게요. 만약에 당신이 더 일찍 왔다면 당신은 사장님을 만날 수 있었을 텐데. 직설법의 의미는요? 당신이 더 일찍 오지 않았기 때문에 당신은 사장님을 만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과거 완료니까 두 시제를 모두 과거로 바꿔주시고요. 둘 다 긍정이니까 둘 다 부정의 형태로 가면 되겠네요. 맞나요? 얘를 과거 형태로 바꾸면 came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일반 동사의 과거형이네요.
부정문으로 바꾸려면 앞에 didn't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as you didn't 먼저 쓰시고요. came은 당연히 동사 원형의 형태로 바뀌어줘야겠죠. didn't 다음에는 동사 원형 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얘를 과거형으로 하게 되면 could meet이 되겠네요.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이 이렇게 오는 거니까요. 얘를 부정의 형태로 바꿔야 돼요. 그럼 couldn't meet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당신이 더 일찍 오지 않았기 때문에 당신은 사장님을 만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과거 완료에 둘 다 긍정이니까 과거이면서 부정의 형태로 바뀐 겁니다. 됐네요. 삼 번 갈게요. If she listened to others, she would have many friends라고 나왔습니다. 역시 또 if로 시작하고 있고요. 주어 동사 자리에 과거 형태, 다시 주어 동사 자리에 would have가 있습니다. 그 뒤에 pp 없습니다. 그러면 가정법 과거 문장이겠죠. 실제 의미는 현재입니다. 그녀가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는다면 그녀에게 그녀는 많은 친구가 있을 텐데, 그녀가 많은 친구를 가지고 있을 텐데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직설법 문장은요. 그녀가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아요. 그래서 그녀는 지금 많은 친구가 없습니다. 이런 의미의 문장이 될 겁니다. 가정법 과거니까 두 시제를 모두 현재로 바꿔주시고요. 둘 다 긍정이니까 둘 다 부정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맞나요? 그럴 때 얘를 현재 시제로 바꾸게 되면 이 앞에 있는 주어에 맞춰서 listens 이렇게 될 겁니다. 아, 여기까지도 좀 주의하셔야 되네요. 근데 얘가 긍정이니까 부정으로 바꿔요. 일반 동사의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을 부정문으로 바꾸려면 앞에 doesn't가 필요하겠네요. 따라서 여기는 doesn't 이렇게 쓰시고 동사 원형이 오니까 이 s는 또 반드시 빼주셔야겠네요. 그리고 나서 to others 이렇게 씁니다. She doesn't listen to others. 자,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운데요. 전체적인 의미가 그녀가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많은 친구가 없다라는 거잖아요. 있다라는 have를 없다로 바꾸려면 앞에다가 doesn't나 don't를 붙이면 될 텐데 얘가 she니까 doesn't를 붙이고 have 원형으로 가주시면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선생님, 얘 would인데 will not의 형태로 이렇게 바꾸면 안 될까요? 그렇게 된다면 그녀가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녀는 많은 친구가 없을 겁니다. 이런 의미가 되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녀가 다른 친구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친구가 없다라는 의미의 직설법 문장이 돼야 돼요. 따라서 이 주절 부분을요. 조동사를 무조건 이렇게 현재 형태든 아니면 어 얘가 명확하게 현재는 아니지만 will을 써서 혹시 미래를 나타내면 안 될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전체 시제를 현재로 가져간다는 상황에서 will보다는 여기서는 doesn't를 쓰는 것이 더 적합하다는 요 포인트까지 좀 챙기셔야 되겠습니다. 살짝 어렵네요. 사 번 볼게요. If I had heard the phone ring, I could have answered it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if로 시작하고요. 주어, 동사 자리에 과거 완료가 나왔네요. Had heard입니다. 그리고 다시 주어, 동사 자리에 could have answered 과거 완료가 나왔어요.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의 형태가 딱 갖춰진 거죠. 실제 의미는 과거입니다. 그러면 제가 전화가 울리는 소리를, 전화 벨 소리를 들었다면 제가 전화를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이겁니다. 그러면 직설법 문장은 어떻게 될까요? 제가 전화가 울리는 소리를 못 들었기 때문에 제가 전화를 받을 수 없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맞나요? 과거 완료이면서 둘 다 긍정입니다. 그러면 과거이면서 부정으로 바꿔줘야겠죠. 얘를 먼저 과거로 바꿔준다면 이렇게 되겠죠. Heard. 일반 동사의 과거형입니다. 얘를 부정으로 바꿔야 돼요. 그럼 앞에 didn't가 필요해 보이겠네요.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얘는 현재형, 아니, 아니, 원형으로 바꿔주셔야겠죠. 왜 didn't 다음에는 원형이 오는 거니까요. 따라서 as I didn't hear the phone ring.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원래는 could answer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부정의 형태로 바꾸는 거니까 couldn't answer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Couldn't. 따라서 as I didn't hear the phone ring, I couldn't answer it. 제가 전화가 울리는 소리를 못 들었기 때문에 저는 그 전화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동사의 모양을 잘 보시고 적절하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네요. 자, 이제 B번 문제 갑니다. 다음 주어진 문장을 if를 사용하여 가정법 문장으로 쓰래요. 그러면 이제는 직설법 문장을 가정법으로 바꾸는 거잖아요. 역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거 조금 헷갈릴 수 있네요. 일 번 He isn't wise, so he does such a silly thing입니다. 그는 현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렇게 어리석은 짓을 혹은 어리석은 일을 합니다. 이런 거예요. 직설법 문장입니다. 동사의 시제를 보니까 모두 다 현재형으로 이렇게 나왔네요. 이 직설법이 현재인 경우 가정법으로 바꾸려면 가정법 과거가 돼야겠죠. 왜요? 가정법 과거는 형태는 과거일 뿐 실제 의미가 현재니까 실제 의미가 현재인 문장을 가정법으로 하려면 가정법 과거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부정이니까 긍정으로 바꿔주시고요. 긍정이니까 부정으로 바꿔주셔야겠죠. 맞나요? 이 so라는 접속사를 if로 바꿔서 문장 한번 만들어 봅니다. If he were wise, he wouldn't do such a silly thing. 이렇게 나왔어요. 보니까 동사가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뀌어 있어요. 왜 그럴까요?
가정법으로 바꾸려면 현재니까 과거로 바꿔주시고 부정이니까 긍정이 돼. 이 앞에 주어의 인칭이나 수에 상관없이 비동사는 무조건 were가 된다고 그랬죠. 얘를 was로 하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가 현재이면서 긍정이니까 가정법 과거의 주절에는 would나 could가 쓰이는 것이 큰 특징이라고 그랬습니다. 전반적인 의미상 could보다는 would를 살려서 집어넣고요. 부정의 형태로 돼야 되네요. 그리고 나서 조동사 다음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오니까 wouldn't do가 되는 겁니다. 이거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자연스럽게 바뀌어질 거예요. 전체적인 의미, 만약에 그가 현명하다면 그는 그렇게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을 텐데, 않을 텐데 의미니까 would가 더 적절하겠습니다. 됐나요? 이 번. As you are not here, I feel lonely. As you are not here, 당신이 여기 없기 때문에 제가 외로움을 느낍니다. 이런 겁니다. 직설법 문장. 현재이면서 부정이니까 얘는 과거이면서 긍정으로 바뀌어야겠고요. 얘는 현재이면서 긍정이니까 과거이면서 부정으로 좀 바뀌어야겠네요. 이때 as는 if로 바뀌게 될 겁니다. 비동사가 사용됐으니까 얘는 무조건 were를, were를 기본으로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그렇다면 if you were here, I wouldn't feel lonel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여기에 있다면 나는 외로움을 느끼지 않을 텐데 이렇게 됐다고요. 현재이면서 부정이니까 과거이면서 긍정으로 이렇게 바뀐 거고요. 현재이면서 긍정이니까 어, 여기 어, 현재이면서 부정이니까 과거이면서 긍정으로 바뀐 거 맞죠? 네, 그 다음에 얘가 현재이면서 긍정이니까 과거이면서 부정으로 바뀌네. 가정법의 아주 중요한 특징인 would나 could를 의미에 적절하게 맞춰서 살려냅니다. 전반적인 의미가 당신이 여기에 있다면 제가 외로움을 느끼지 않을 텐데 이거니까 would가 더 적절하겠습니다. 됐을까요? 자, 삼 번입니다. As you didn't call me, I, I was worried about you. 네가 전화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너에 대해서 걱정을 했잖아 이런 의미입니다. 직설법 문장이 모두 다 과거 시제로 되어 있네요. 그럼 가정법으로 간다면 과거 완료가 돼야겠죠. 맞나요? 얘는 부정이니까 긍정으로, 얘는 긍정이니까 부정으로 갈 겁니다. 동사의 모양을 아주 잘 바꾸셔야겠네요. 갑니다. If you had called me, I wouldn't have been worried about you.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 볼까요? 얘가 과거 부정이니까 과거 완료 긍정으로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여기에 동사 모양은 원래 be worried about 하나의 덩어리로 묶여서 뭐뭐에 대해서 걱정하다잖아요. 그런데 얘가 과거니까 과거 완료로 간다면 would have 피피가 된다고 할게요. 그럴 때 동사가 비동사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would have 피피 자리에 비동사의 과거 분사형인 been이 들어가고 여기 그 뒤에 worried 얘가 이렇게 연결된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복잡해 보이죠? 어쨌든 긍정이기 때문에 부정의 형태가 됐다는 것도 반드시 좀 챙겨 가셔야 됩니다. 실제 의미가 네가 나한테 전화를 안 했기 때문에 내가 너에 대해서 걱정했잖아. 가정법으로 바꾼다면 네가 나한테 전화를 했더라면 내가 너한테 걱정하, 내가 너를 걱정하지 않았을 텐데, 이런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if you had called me, I wouldn't have been worried about you. 비동사까지 살려서 잘 만들어 놔야 됩니다. 좋습니다. 사 번. She didn't hand in her homework, so I gave her a low mark. 그녀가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hand in은 제출하다예요. 그녀의 숙제를. 그래서 저는 줬습니다. 그녀에게 a low mark는 낮은 성적입니다. 안 좋은 성적을 줬다는 거죠. 그럴 때 얘가 또 과거네요. 전부 다 과거 시제로 되어 있으니까 가정법으로 바꾸려면 과거 완료가 되어야 될 거고요. 부정이니까 긍정으로, 긍정이니까 부정으로 좀 바뀌어야겠네요. 문장 만들어 봅니다. If she had handed in her homework, I wouldn't have given her low mark. 과거 부정, 과거 완료 긍정, 과거 긍정, 과거 완료의 주절의 형태 would나 could를 반드시 포함하고 have 피피인데 긍정이니까 부정문의 형태로 wouldn't have given이 된 겁니다. 만약에 그녀가 그녀의 숙제를 제출했다면 내가 그녀에게 낮은 성적을 주지 않았을 텐데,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요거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됩니다. 가능하면 실제 의미를 바로바로 파악해서 자연스럽게 바꿔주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그랬네요. 그러려면 많은 문장을 통해서 연습이 돼서 바로바로 이해되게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 그 전까지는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좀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안 되면 도움을 요청하시면 되겠네요. 다음 시간 예고합니다. 구십 강 컨셉 구십 번 I wish 다음에 가정법이 연결된 이런 형태인데요. 얘도 가정법의 기본 원리가 그대로 적용이 될 겁니다. 다음 시간에 꼼꼼히 따져보도록 합니다. 오늘 수고하셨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